역함수 하자. 역함수. 다행이다. 시간 딱 맞춰가지고 앞에가 끝나가지고 영상도 깔끔하네. <laughs> 자, 역함수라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탁 하고 말하면 x랑 y를 바꾼 함수야. 어, 얼마나 간단 명료하냐. 내가 영어로 얘기했잖아. 저거 역함수 영어로 뭐라 그랬어 내가. 어, station function. <laughs> 어, 미안하다. 어, <laughs> 이렇게 거지 같은 개. 어, 그러니까 x, x랑 y 자리를 바꾼대. <laughs> 나무야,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laughs> 십 초 뒤로 넘어갔겠지. 이제 왔겠지, 이제, 그지? <laughs> 자, x랑 y를 바꾼 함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 만약에 y는 x 더하기 이라는 함수가 있었어. 그럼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라 그랬어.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x는 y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야. x는 y로, y는 x로 바꾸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함수 쓰면 돼, 안 돼? 이거 안 되잖아. 이를 넘기겠지? 그래서 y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한 거. 이게 바로 저 함수의 역함수야. 그래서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얘는 뭐냐면 f의 inverse x라고 적어준대. inverse, inverse x. 그래서 나는 이게 발음이 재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역함수라고 읽어. 저거를 f 역함수 x 이렇게. 학교에서는 오지게 또 선생님께서 혀를 꼬아주실 거야. inverse, inverse 하면서 막 어? F inverse가 뭐 이렇게 막 영어 수업하듯이 막 할 건데 난 그렇게 안 해. 한국말 좋아하니까 <laughs> 그냥 f의 역함수 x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것이. 이해됐어? 됐어? 어. 자, 그래서 이 역함수라는 것을 만드는 절차가 이래. 첫 번째로 x하고 y의 자리를 변경을 하고서 두 번째로 변경된 거를 y에 대해서 뭐 하면 끝나는 거야? 정리를 하면 마무리가 되는 방법이야. 방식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그지? 맞아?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게, 아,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f의 역함수 x다라고 기호로 적는다. 이제 여기까지 지금 배운 거거든. 따라왔어? 그럼 이제 우리 역함수의 성질을 한번 볼게.
역함수의 성질. 얘는 어떤 성질머리를 가지고 있나. 자, 일단 역함수의 성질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게 있어. F랑 역함수를 합성하면은 교환 법칙이 기본적으로 성립을 하고 항, 아, 뭐 뭐야? 항등함수가 나온대 무조건. 오잉? 그렇대. 역함수를 원래 함수에 집어넣으면 x가 나온대. 그치? 집어넣으면 x 나오지? 항등함수 나온대. 무조건 나온대. 그렇게 나온대. 언제나 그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역함수에 역함수를 취하면 원래대로 돌아온대. 어, 그러겠지. <laughs> 자리 바꾼 걸 다시 바꾸니까 원래대로 될 거 아니야? 어. 그 다음에 F 합성 G의 전체 역함수를 구하면 자리가 바뀐대. 분배를 하긴 하되 자리가 바뀐다는 거야. 오케이? 일단 뭐 얘네 두 개 같은 경우는 이건 그냥 이제 뭐 나오는 논리니까는 뭐 알아서 느끼면 되는 거고, 이건 당연한 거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밑에 거. 왜 자리가 바뀔까? 안 바꾸면 안 되나? 자, 자 봐봐. 자, 이걸 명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역함수랑 합성하면 항등함수 나온대. 그럼 이거의 명제의 역이 뭐냐면 F랑 뭔가 합성을 해서 항등함수가 나온다면, 그렇다면 G는 F의 역함수이다 <coughs> 라는 말이 되는데, 일단 얘가 기본적으로 참이야. 맞으니까 써줬겠지? 그리고 요 말도 참이래. 그러니까 뭔가 합성을 했는데 항등함수가 나오면 그 합성된 놈은 나머지 옆에 있던 놈의 역함수가 된대 무조건. 오케이? 그걸 이용해가지고 내가 이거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 생각이야. 이거의 역함수. 그러니까 무슨 뭘 찾을 거냐면 얘하고 얘하고 합성을 할 거야. 뭔가 다른 놈을 합성을 해서 항등함수가 나오게끔 만들 거야. 근데 위에서 뭐라 그랬냐면 원래랑 역함수가 만나면 항등함수가 된대. 그러면 봐봐. 내가 여기에다가 뭔가를 써서 항등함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F 합성 G가 있어. 근데 합성함수는 교환이 된대 안 된대? 교환이 안 되지. 이거 내 맘대로 자리 못 바꾸거든? 그러니까 얘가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없앨 타겟팅이 누구냐면 G를 먼저 없앨 수가 있어. 바로 옆에 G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G의 역함수를 만들어주면은 둘이 만나서 뭐가 되겠어? 항등함수가 되겠지, 그지? 그럼 항등함수는 합성하면 없어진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없어질 거야. 그럼 뭐만 남았어 이제? F만 남았지. 그럼 이거 마저 없애려면 이제 뭐가 있으면 되겠어? F 역함수가 있으면 될 거야. 그래서 이거의 역함수가 옆에 거래.
이거의 역함수는 자리 바뀐 거다. 자세히 보니까 자리가 바뀌는 이유가 뭐였냐면은 합성함수는 뭐가 안 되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없애야 되니까 G 먼저 없애고 F를 없애자라고 가는 거야. 말 이해됐어? 자, 이거를 앞에다 써볼게. 아, 왜 아까 전에 저기에서 자리 바꾼 것도 항등함수라며. 근데 앞에다 또 놓고 보니까 이번엔 뭐부터 없어져? F부터 없어지고 그 다음에 G가 없어지는 형태로 해서 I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치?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것도 알 수가 있었다. 이런 말이야. 맞아? 아, 이해돼 안 돼? 괜찮아? 어, 잘했어. 뭐 그런 말이 돼.
이차함수에 역함수 있어요.
있지.
그것도 xy 바꿔야 돼요.
어. 그런 거 좀 나중에 할 거야. 이 차 함수, 역함수 구하는 건 나중에 할 건데. 자, 그럼 이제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 같이. 아니, 역함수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야, 역함수도 이름이 역함수거든? 역함수. 함수래. 근데 이런 거야. 엑스, 와이의 자리를 바꿨다. 근데 아까 전에 내가 자리를 바꿨다라고 이론으로 안 쓰고 X랑 Y를 바꾼 함수라고 적었어. 그러니까 이런 말이야. 내가 어떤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었어. 함수가 있었어. 함수. 이렇게 가는 함수가 있어. 함수 맞지? 그지? 함수 맞지 이거? 근데 역함수가 뭐라고? X, Y 바꾼 거라고. 그러니까 원래 X가 정의역이고 Y가 공역 아니야. 그걸 바꿨대. 누가 정의역이 되는 거야? 원래 Y가 정의역이 돼가지고 함수를 만들어내란 이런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역함수라는 건데 이렇게 해봐. 와, 어 이거 좋은데? 야, 얘, 야, 얘, 얘 미쳤네. 양다리 걸쳤네, 양다리. 정신 나갔네. 화살 안 쐈네? 어? 쏘고 화살 안 쏘고. 정신 나간 놈들만 잔뜩 있어 지금. 뭐야? 야, 원래 제대로 될 때는 함수였어. 역함수로 할랬더니 함수야 아니야? 어, 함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역함수가 항상 존재하는 게 아니네? 그치? 아니, 때에 따라서는 없을 수도 있다는 거야, 역함수가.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역함수가 되려면 얘도 함수가 돼야 되고 얘도 함수가 돼야 돼. 쌍, 쌍방으로 다 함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어떤 애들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얘처럼 양다리 걸친 새끼 있으면 안 되지. 그럼 이, 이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애초에 함수가 뭔가를 고를 때 어떻게 하면 안 돼? 같은 걸 고르면 안 되는 거야. 맞는 말이야? 그렇게 해서 어, 어, 정신 차려 임마. 어, 알았어, 정신 차릴게 하고서 오로 갔어. 이렇게 했어. 그럼 이제 함수 되니? 어, 안 돼. 왜 안 돼 이건 또? 아, 얘가 화살을 못 쐈잖아. 쏠 데도 없잖아. 어, 어떻게 할까 얘? 죽여버려.
죽여. 야, 너 뭐야, 화살 없어? 죽어 이 새끼야. 죽여버리는 거지. 그럼 이제 이렇게 만들면 이제 이렇게도 함수고 이렇게도 함수 맞아? 그럼 이게 뭐야? 어, 일 대일 대응이야, 대응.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역함수가 존재를 하려면, 역함수가 있으려면 반드시 어떤 내용이 수반돼야 되냐면 일 대일 대응이다라는 말이 수반이 돼야 돼. 왜? 그래야 양쪽 다 뭐가 되니까? 함수가 되니까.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라는 요 말이랑 일 대일 대응입니다 라는 요 말은 완전히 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이야. 동일한 말이야. 역함수가 있어요? 일 대일 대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전에 니네가 질문을 했잖아. 나한테 앞에 variety function에서 질문을 했어. 뭐 질문했어? <coughs> 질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 대일 대응이었어. 맞아? 근데 얘네 둘이 무슨 말이래? 같은 말이래. 그럼 그 문제 또 어떻게 나오겠어? 다시 또 튀어나오겠지, 그지? 말만 바꿔가지고. 맞아? 그래서 그거에 좀 유의를 해야 돼. 아, 역함수가 존재한다. 일 대일 대응이다. 이런 말이야. 자, 잘 봐봐 또. 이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있어. 역함수의 기하학적 의미. 기하학적 의미. 어, 글씨 더럽게 못 쓰네. 자, 역함수의 기하학적 의미라는 내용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기하학적이라고. 아, 그래프 나온다고 알았어. 그래프 <coughs> 나온대. 자, 생각을 해봐. 우리 역함수가 아까 전에 뭐라고 배웠냐면 y는 에프엑스에서 x랑 y의 자리를 바꾼대. 한번 적어볼까? 자, 봐봐. y는 에프엑스가 있어. 역함수를 만들어야 돼. 여기다 뭐부터 하라고? x, y 자리부터 바꾸래. 그럼 어떻게 돼? 어, x는 에프와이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y에 대한 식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를 뭐, 뭐 또 지가 막 정리를 하겠지. 정리를 해가지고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그게 바로 역함수다라고 얘기를 한 거라고. 근데 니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지금 여기 앉은 사람들은 수상을 다 배운 사람들이야. 물론 안 배운 사람도 상관없지만 일단 들어보면 x, y의 자리를 바꾼다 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 x, y의 자리를 바꿉시다. 생각나는 거. 정신 나간 놈 하나 추가. 에? 원점 대칭은 x, y의 부호를 바꾸는 거였어. 모르나 보네. 그럼 내가 설명할게. 잘 봐봐. 야, 이게 x축이고 y축이잖아. 이거를 바꾸재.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얘는 엿다가 놓고 얘는 엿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y는
그래, 맞아.
Y는 x라는 직... 왜 꺾였냐 이거? <laughs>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버리면 x축이 y축 되고 y축이 x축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자리를 바꾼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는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냐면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는 관계를 갖고 있어. 이거 이해되니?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가 종종 나와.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coughs> 에프엑스와 f의 역함수 x의 교점에 관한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 에프엑스와 역함수의 교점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다고. 근데 저 교점 봐봐. 만약에 어떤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생겼었대, 에프엑스가. 근데 요 에프엑스를 뭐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그러니까 이 직선에 대해서 퍼랭이를 뒤집어 까면 그게 바로 역함수가 된대. 그럼 역함수가 어떤 거냐? 이런 거겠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그래프일 거야, 뒤집어 까면. 근데 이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교점 찾는 게 나의 목적이었거든? 근데 그 교점 어디서 생기냐? 당연히 가운데가 아니고 여기에서 생겨. y는 x에서 생겨. 아, 그러니까 요 두 개의 교점을 찾으라고 하면, 원래 우리가 교점 찾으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 얘네 둘이 연립을 하잖아, 이렇게. 그래 안 그래? 근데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얘네 둘이 연립을 하지 마시고 에프엑스랑 x를 연립하라는 거야. 어차피 교점이 생기면 어디서 생기니까? 여기서 생기니까. 오케이? 교점 여기서 생긴다고 y는 x. 물론 이게 이 학년 되면 거짓말이 되지만 저기서 생겨. 일 학년 때 백 퍼센트. 알았지? 백 퍼센트 여기야. 일 학년 땐. 이 학년 땐 구십칠 퍼센트야. 알았지? 상위 삼 퍼센트만 맞출 수 있는 문제야. <laughs> 우리가 그 급이 돼야겠지 빨리? 그지? 상위 삼 퍼센트? 그 정도 돼야지 이제 대충 그 이름 좀 대충 이제 좀 뭐 어디 가서 부끄럽지 않게 얘기할 수 있는 대학 갈 거 아니야? 어. 아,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론은 다 한 것 같아. 어? 이론은 다 한 것 같아. 확인 한번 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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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깔끔하게 다 했구만. 잘했어. 어, 그렇게 하는 거네. 문제 풀어볼까? 뭐야, 십오 분밖에 안 찍었어?
그래? 그럼 빨리 끊고 갈까? 니네.